안녕하세요. 청담고구마이고요. 먼저 보궐선거 결과에 축하를 해야겠죠. 하지만 보궐선거 결과가 국민의힘이 잘해서라기보다는 상대방이 못해서 얻은 결과인 것만큼 더 정신을 차리기를 바랄게요. 오늘 얘기하고자 하는 우파 유튜버는 개그맨이자 유튜버 최국씨입니다. 제가 보통 어떤 채널이든 라이브 방송은 잘 보지 못하고 영상이 십오 분이 넘어가면 잘 보지 못하는 편인데, 그래서 응원은 하지만 가로세로 연구소의 영상을 잘 보지는 못합니다. 근데 몇 개월 전 이런 영상이 하나 뜨더라고요. 어, 이거 내가 예전에 엠비씨 개그 프로그램 중에서 좋아했던 코너인데, 가로세로 연구소에서 최국씨를 영입하며 예전에 최국씨가 했던 코너의 플랫폼을 거의 비슷하게 운영하는 것이었습니다. 기존 프로그램과 달라진 점은 최국씨가 나이를 더 먹었다는 점, 그리고 다른 두 남자분들이 바뀌었다는 점, 그리고 이쁜 비서가 하나 들어왔다는 것. 며칠간 몰아보고 반복해보고 정말 재미있었네요. 최근에는 그 코너에서 파생된 굿즈 제품을 판매하기도 하네요. 물론 저는 샀죠. 택배가 오고 있어 아직 못 보여드리는 점 아쉽고요. 그 코너에 간간히 나오는 게스트들도 쏠쏠한 재미를 주지요. 아무튼 주인공인 최국씨를 오늘 좀 얘기 좀 해보고자 합니다. 초반에는 구독자 수가 늘지 않아 걱정했는데 지금은 실버 버튼이 가까이 와 있고요. 아, 그 전에 이 맥주들이 좀 작다 생각하셨나요? 착시 효과가 아니라 예전에 일본에서 사온 백삼십에서 백오십 밀리리터 정도의 미니 사이즈 맥주입니다. 이 하이네켄은 세계에서 두 번째로 큰 맥주 회사로 반일 운동의 영향으로 일본 맥주들이 주춤하며 단숨에 일, 이 위까지 국내 시장 점유율을 확보한 맥주입니다. 저도 그 특유의 청량, 아이 흘렸다. 그 특유의 청량함으로 하이네켄을 좋아하는데요. 한 잔 따르고 최국씨 얘기를 계속하겠습니다. 최국씨의 개그 스타일은 과장된 행동이나 성대모사보다는 특유의 능청스러움으로 자신만의 개그 스타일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죠. 전 보수 성향을 가져서라기보다는 원래 제 취향의 개그를 해서 좋아했던 개그맨입니다. 예전 영상도 다시 보기 하고 있는 중인데요. 일반적으로 개그야의 최국의 별을 쏘다를 많이 기억하실 것 같네요. 본인의 이름을 딴 프로였지만 실질적으로는 최민수를 받쳐준 연기를 했었죠. 그래도 최국이 프로그램을 리드하지 않았다면 아마 그런 좋은 코너는 나오지 않았을 겁니다. 다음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했던 코너는 웃찾사의 내 친구는 대통령이라는 코너예요. 저 두 친구 중 한 명이 자기 친구를 소개해주겠다며 나온 사람이 최국, 바로 현직 대통령.
무튼 그런 설정의 코너인데 셋 다 연기도 너무 잘하고 특유의 병맛적인 요소가 코너를 살렸죠. 전 그전부터 개콘보다는 웃찾사를 더 좋아했기에 이 코너를 당연히 좋아했습니다. 지금도 계속 돌려보고 있고요. 마지막으로 소개해야 될 코너가 앞서 얘기한 곰눈깔 컴퍼니의 모태가 된 엠비씨 코미디의 길 골방 주식회사. 먼저 얘기한 웃찾사의 내 친구는 대통령의 유상엽, 홍가람이 같이 출연하며 팀으로 특유의 분위기를 이끌었죠. 가로세로 연구소의 곰눈깔 컴퍼니를 먼저 보고 이 영상들을 돌려보면 더 재밌게 보실 수 있을 거예요. 현재 십이 회까지 진행한 상태인데 그 후 영상이 오랫동안 업로드 되지 않아 개인적으로는 아쉽네요. 어떠한 사연이 있는지는 모르겠으나 빨리 좀 업로드 좀 해주세요. 기다리고 있으니까. 가로세로연구소 최국씨 채널이 더 성장하길 바라며 제 채널도 좀 성장... 그럼 이만.